하하하하하. 이번에도 너희 작전은 실패다.
설마 저 목소리는?
그렇다. 디럭스 파이터다.
디럭스 파이터 어디로 들어온 게냐?
현관으로 들어왔다.
봉태군, 또 현관문 잠그는 걸 잊었나?
깜빡했습니다.
이쯤 되면 바로 디럭스 bomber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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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그렇게 바로 디럭스 반보를 싸대면 우리 체면이 뭐가 되겠나? 조금만 더 시간을 끌어줘. 응? 어때, 제발, 응?
싫어. 디럭스
제발 사정 좀 봐주게. 전투태세 갖출 때까지 딱 5분, 5분만 줘.
디럭.
아니, 이렇게 하세요. 100만 원, 100만 원 준다. 어? 오늘은 우리를 아무 일 없이 퇴근시켜주는 조건에 100만. 어? 어떤가?
100만. 100만.
그것도 달러가 아니고 원이야. 어? 오케이?
디럭스.
아이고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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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, 그럼 최신 HDTV에다가 하와이 여행까지, 그리고 이번 주 휴무, 그리고 이번 주 풀로 쉰다. 이 정도로 해주게, 응?
하이와 와이하 HD 텔레비 뭐지?
LG전자 40인치 완전 좋아.
이번 주 쉬고
이번 주는 풀로 쉬고 다음 주 월요일 9시부터 근무.
그 다음 주는
그건 다음 주에 생각한다.
한물간 욘사마 가발도 끼워줄게.
디럭스 bomber.